대동트랙터 D 사칠공 트랙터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공일공 팔팔오공 구칠공공. 판매물품 대동트랙터 D 사칠공 판매합니다. 자동수평, 배속턴, 자동 피티오, 대호설의 년식은 이천오, 사간은 천칠백오십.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자 조광훈 공일공 팔팔오공 구칠공공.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가격 천이백오십만 원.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팔팔오공 구칠공공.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대동트랙터 D 사칠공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